내 아버지는 무기상이었다. 아버지는 계산적이었고 이기적이었으며 세상의 모든 것을 돈으로 계산하는 사람이었다. 아버지의 무기 역시 그와 같았다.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사람을 얼마든 죽일 수 있는 무기. 오로지 돈을 위해 만들어진 무기들. 전쟁이 만연하던 시대에 그는 그것으로 원하던 돈을 벌었고 시대가 변하여 전쟁이 사그라들어도 그는 그만큼의 돈을 원했다. 이런 얘기의 결말이 언제나 그렇듯 그 역시 그의 욕심을 이겨내지 못했고 작은 부품 결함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작은 결함은 거대한 인명사고로 이어졌다. 사랑하는 사람을 빼앗긴 사람들은 그가 가장 사랑하는 돈을 빼앗아갔다. 그렇게 그가 모든 것을 빼앗기자 아이러니하게도 나는 자유로워졌다.
지원번호 오십삼 번 스토나님, 입장해 주십시오.
흠. 집을 잃고 길바닥에 나앉은 날 어머니도 아버지도 가족을 두고 떠나갔다. 의무와 책임으로 나를 옥죄던 그들은 그렇게나 쉽게 의무도 책임도 버려버린 채 떠나가 버렸다.
지원자님, 자신 소개 시간입니다.
이름 스토나, 신병기 분야에 지원합니다. 이후 자유로워진 내가 도착한 곳은 우습게도 무기였다.
지원자님, 면접관들로부터의 질문입니다. 당신이 지원하는 이유는 당신의 집안 때문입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당신의 아버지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당신을 신용하지 않습니다. 결함이 있는 아버지를 둔 당신은 결함을 만들어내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까?
참나. 기계가 질문하길래 신선하다 싶었는데 결국 똑같잖아? 아니지. 얼굴도 안 보여주고 뒤에 숨어 얘기하는 거니까 더 질이 나쁘네.
지원자님, 면접관분들이 대답을 원하십니다.
그렇게 궁금하면 직접 보시던가.
지원자님, 면접 도중 무기를 꺼내시면 경비 로봇의 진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함을 만들어내지 않을 자신? 그런 건 기계 뒤에 숨어있지 말고 직접 들여다보면 알 거 아니야!
태도가 위협적이라고 판단, 경비 로봇 진압 시작합니다.
그래, 잘 됐네. 잘 보이겠다며 떠들어대는 거 딱 질색이었는데. 두 눈 부릅뜨고 똑똑히 보라고. 내 무기를! 사람과 사람의 싸움은 서로의 눈을 보며 의지와 의지를 부딪히는 것. 그리고 그 의지는 그 사람의 무기에 담긴다. 사람의 의지가 담길 수 있는 무기. 그런 무기를 만드는 것이 나의 꿈이었다.
지원번호 오십삼 번 스토나님, 태도 불량, 오만불손, 시설물 파괴로 인해 감점 받으셨습니다.
감점 요인도 많으시네.
하지만 만들어온 무기의 성능은 최상급으로 평가.
얼씨구.
지원 분야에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 이럴 거면서 뜸들이긴. 그런데 이럴 거면 면접은 왜 보는 거야? 아, 어, 피곤해. 만든 건 난데 왜 지들이 좋다고 난리인지.
비공정 발표 잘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깜짝이야. 뭐야 당신?
놀라게 해드렸다면 죄송합니다.
드레스를 입은 도둑은 또 처음이네.
도둑? 저는 도둑이 아닙니다. 저는 다프네, 예언...
그래, 다프네 씨. 자기소개 잘 들었어. 신고할 때 이름도 같이 말해줄게.
스토나님, 그게 아닙니다. 저는 도둑이 아니에요.
도둑이 아니라고? 아니면 이 방엔 어떻게 들어왔는데?
저는...
아, 근데 부른 경비들은 왜 이렇게 안 와?
그들은 오지 않을 겁니다. 저는 허가를 받고 들어왔으니까요.
음, 그렇단 말이지.
스토나님, 우선 얘기를...
순진해 보이는 얼굴로 꽤 치밀한데? 경비가 안 오면 내가 너 하나 못 잡을 것 같아?
어?
경비 버튼을 끈 걸 후회하게 해주지.
잠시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스토나님. 저는 베아트릭스님의 추천을 받고 당신을 찾아온 겁니다.
그걸 어떻게 믿어?
우선 이것을...
이 글씨체, 이 직인, 강철 공주가 만...
이제야 믿어주시는군요.
그래서 이렇게 무단 침입을 하면서까지 날 찾아온 용건이 뭔데?
스토나님, 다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저는 다프네, 제이 원정대 계획의 발의자입니다.
그런 대단하신 분이 왜 날 찾아오셨을까?
크리스탈이 파괴되면서 빛의 조각은 세계 전역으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빛의 조각을 모아 세계를 정화시키려는 제이 원정대에게 있어 당신이 만든 비공정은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
그럼 돈 주고 사가면 되겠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제가 당신을 찾아온 건 비공정을 원해서가 아닙니다. 그 비공정을 만들어낸 당신의 실력, 당신의 의지를 원하기 때문에 찾아온 겁니다.
내 실력을 원한다고?
저와 함께 세상을 구할 병기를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세상을 구할 병기? 무기가 세상을 구한다고? 농담도 정도껏 해. 무기는 기본적으로 남을 상처 입히기 위해 만들어졌어. 그런 걸 만들어 온 내가 누굴 구원해? 세상을? 달콤한 말로 꼬드겨 보려고 했을 텐데 안 됐네. 난 사춘기 청소년이 아니야. 다른 사람 알아.
그렇습니다. 당신은 남을 상처 입히는 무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늘 꿈꿔왔을 테죠. 남을 상처 입히는 것이 아닌 누군가를 지키기 위한 무기를.
날 잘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내가 그런 생각을 안 했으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럴 리 없습니다. 당신이 만들어 온 것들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으니까요.
허, 허, 세간에서 예언가로 불린다더니 삼나에는 다른 사람의 생각 같은 것도 기록돼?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당신의 살아온 삶의 기록을 보고 예측할 뿐이지요.
정말 프라이버시 따윈 없네. 남의 삶을 멋대로 엿보다니. 그래, 드러나 보자. 너와 강철 공주가 만들고 싶은 게 도대체 뭔데?
세상을 정화시키기 위한 거대한 그릇. 이계의 만화를 담아 정화의 파동으로 바꾸는 만화의 그릇. 입자의 폭군입니다.